안녕하세요. 음, 전해조를 기체중단을 이용한 그 기체 분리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다시 녹화를 뜹니다. 자동 저장을 끈다는 걸 또 깜빡하고, 자, 일단 샌드박스 모드를 끄고 잠시 진행을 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수동 발전기랑 음, 이거랑 그 다음에 스마트 배터리는 미리 지어 놓으면 되겠죠. 네, 자동화 선로, 그 다음에 아마도 전해조에 물을 넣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기체중단을 연결해 주십니다. 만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파이프를 미리 다 연결하지 마시고 어, 기체 파이프 원소 센서가 먼저 만들어진 뒤에 센서 선택부터 해놓고 파이프를 완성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기체가 잘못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수소라고 미리 찍어 놓고요. 그 다음에 자동화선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체 중단이 음, 흰색 아이콘과 녹색 아이콘이 있는데, 녹색 아이콘 쪽에서 저는 어, 센서에 수소를 선택해 놨기 때문에 기체 중단인 녹색에서 이제 수소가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그걸로 발전기를 돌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흰색을 지나서 이제 수소가 아닌 건 전해조 쪽에서는 산소가 나오니까 보통은 기지 안으로 이제 공급을 하시겠죠. 임시로 저기다가 배출을 하고요. 자, 연결이 되고 나면 설명을 하면 되는데, 자, 일단 이 방식은 어, 기존의 기체필터 방식이 사용하는 전력이 백이십 와트예요. 근데 기체 중단은 사용한 전력이 십 와트로 되게 적다 보니까 사용한 전기를 일단 아껴줄 수 있다는 점에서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테스트 맵의 듀플이 다른 일로 바쁜가? 사실 이거는 망쳤던 맵이라서 듀플이 고치고 있느라 바쁘실 건데 빨리 와서 작업을 해주기를. 어, 그러고 보니 이것도 자, 연결이 되었고, 아, 기체 파이프 한 칸을 덜 만들었네요. 저거하고 연결이 다 되었죠. 타일로 닫아주고 나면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수소는 찍어놨고 기체 중단에도 전기 연결은 해뒀고요. 스마트 배터리는 설정을 해두었고 한 칸. Somebody 없니? 시설을 이제 테스트 시설이 너무 많아서 애들이 바쁜가 보네요. 다른 맵으로 이제 테스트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동작을 하면 제가 파이프를 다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동작을 하지 않는데 마무리가 되고 나면 이렇게 흰색을 어, 센서와 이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펌프에서 들어오는 기체에서 수소만, 제가 센서에서 수소를 선택해 놨으니까 수소만 녹색으로 배출되고 이제 수소 발전기로 들어가죠. 그리고 산소만 이제 기지 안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아, 저리 좀 가시고요. 자, 이제 이 방식은 어, 전력을 기체 필터에 비해서 전력을 아껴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단점이 존재합니다. 배출이 막히면 곤란해요. 참고로 보시면 여기 있는 거를 미리 만들어 둔 거를 좀 켜보면 어, 수소가 충분히 소비되지 않아서 이렇게 꽉 막히게 되면 방금 보신 것처럼 산소가 빠져나가야 되는 곳으로도 수소가 빠져나가는 요런 이제 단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배출되는 쪽이 충분히 기체가 소비가 되어야 되고, 멈추면 사실 오류가 잘 나요. 지금 방식에서도 수소가 이제 꾹 쌓이다 보면 음, 기지 안으로 공급하고 있는 쪽으로도 수소가 들어갈 테고, 보통은 전해조를 환경특수복 거치대 쪽으로도 많이 넣어 주시잖아요. 요쪽으로도 요쪽으로도 이제 수소가 들어가게 되니까 어, 고장이 나게 되겠죠. 뭐 반대로 연결을 한다고 해도 이제 수소 발전기 쪽으로 산소가 들어가서 이제 고장이 나게 되고, 그래서 사실 사용하시려면 어, 요렇게 기체 저장소를 하나 두고 음, 수소가 여기는 보통 요렇게 하시면 되죠. 어, 구십 퍼센트 정도 이 기체 저장소 안에 수소가 차면 자동화를 연결을 해가지고 두 번째 수소 발전기까지 동작하게 만들어서 수소를 충분히 소비시키면 좀 오랫동안 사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기체 저장소 자동화는 구십, 칠십이고요. 음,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오고 NOT gate 연결하시고, NOT gate 출력 부분에서 AND gate, 그 다음에 스마트 배터리에서 수소 발전기 한 대는 바로 가고 나머지 한 개는 AND gate, 그리고 AND gate 출력부에서 두 번째 수소 발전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요 구성으로도 좀 오랫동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